반갑습니다. 자, 오늘 투자 인사이트 시간에는 이 아메리콜드라는 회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회사는 음, 냉동 창고 물류 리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리츠의 한 종류고, 음, 약간 경제적 해자가 있다고 생각한 거는 이제 냉동 창고 분야의 마켓 쉐어가 그 굉장히 높은 어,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 투자 인사이트 제목은 냉장 물류 창고 사업에 투자하기, 이커머스 시대의 유망한 리츠. 자, 이런 주제로 어, 투자 인사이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관련 기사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쇼핑 소비의 중심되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뭐 온라인 쇼핑이 대세가 되고 있죠. 어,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 에프앤비 시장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얘네도 온라인 판매 비중이 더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 이 에프앤비 시장이라는 게 식음료, 음식이나 음료수를 얘기하는 건데, 얘네들의 이제 온라인 쇼핑이 많아지면 결국에 이제 어떤 리테일을 하기 위한 음, 유통센터나 아니면 이런 물류 창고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것이다. 그럼 이제 이 아메리콜드 같은 회사는 어, 주목할 필요가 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부분에 보시면 미국 신선식품 소비자의 사십구 퍼센트가 온라인을 통해 구매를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비율이 칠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자, 신한금융투자의 전망입니다. 제 생각은 아니고요. 어, 전체 에프앤비 지출의 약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온라인 에프앤비는 이천이십이 년 십삼 퍼센트를 점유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이제 뭐, 어, 시장, 시장이, 시장의 수요가 올라갈 것이다 예측할 수 있겠죠. 어, 에프앤비 시, 어, 물류량 자체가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이제 그걸 보관해야 되는 냉장 물류 시장도 커질 거고, 그런 마켓 쉐어를 많이 갖고 있는 이 아메리콜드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매력적인 리츠가 될 수 있다. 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보시면 어, 미국의 냉장 물류 창고는 수요 증가에 비해 공급이 제한적. 자, 이런 것도 이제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임대료 상승 자본 환- 환원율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어, 투입 대비 이- 이득이 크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를 하, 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보면 어, 이 박 연구원이라는 사람이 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미국 냉장물류 창고 업체 중에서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아메리콜드를 추천한다고 말했다. 물론 이분 때문에 제가 어, 투자 인사이트를 준비한 건 아니고요. 어, 이 맥락적으로 현재 이 이커머스가 발달되고 사람들이 이제 식음료까지도 온라인으로 거래를 많이 하게 되는 이런 트렌드를 봤을 때 이 아메리콜드라는 회사는 한번 좀 어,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인사이트를 가지고 어, 오늘 준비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간략히 어, 얘네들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 네, 비즈니스 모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farm to fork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농장이죠. 농장에서 여기 포크가 이제 우리 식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식탁에 오는 이 어, 식음료의 유통 과정에서 이 아메리콜드가 이 부분에 있는 거예요. 얘네들의 이 부동산 자원들이 여기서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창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음, distribution center라 그래서 이제 물류센터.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이 단순 창고 같은 경우는 그냥 저장하는 역할만 하는 거고요. 이 distribution center 같은 경우는 이 가치 창출하는 행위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패키징을 한다거나 분류를 한다거나 이제 그런 서비스가 포함된 곳이 어, distribution cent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그냥 단순 보관하는 창고 플러스 얘네들은 그런 distribution center, 그러니까 물류 센터까지 함께 운영을 하고 있고 어, 얘네들을 거쳐서 이제 마지막 단계에 이커머스 업체에서 주문이 들어가면 이제 발송이 나가는 거고, 그다음 슈퍼마켓으로도 여기서 바로 물건이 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예를 들면 농장에서 만들어진 물건이 아메리콜드의 창고나 물류센터를 거쳐서 이커머스 주문이나 슈퍼마켓으로 유통이 되고 이제 그걸 통해서 우리 식탁까지 올라가는 그 과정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그런 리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 비즈니스의 어떤 세그먼트, 이제 어떤 영역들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보면은 일단은 여기 보면 웨어하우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이게 창고 사업이죠. 근데 얘네는 이제 냉동 창고 이제 이런 거고, 그래서 저장의 기능과 핸들링의 기능. 그러니까 아까 이제 물류 그 distribution center도 있었잖아요. 이제 거기서는 가치 창출하는 행위, 뭐 예를 들면 뭐 포장한다거나 아니면 어 물건의 종류별로 다시 분류한다거나 이제 이런 것까지 포함하는 그게 이제 창고업에 어 얘네 비즈니스 모델에서 창고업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third party managed는 어 여기 보면 고객들이 소유한 창고를 경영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대신 경영.
창고를 대신 경영해 주는 것도 얘네 비즈니스의 한 세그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송 분야, 운송까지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얘네 비즈니스의 어, 그 세그먼트 세 가지는 일단 창고업, 그 다음에 고객이 갖고 있는 창고를 대신 경영해 주는 거, 그 다음에 운송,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고업에서 이제 얘네들의 서비스 이용하는 고객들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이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삼자 경영, 그러니까 대신 경영해 주는 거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 얘네들한테 위탁 경영을 맡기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얘네 운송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는 요런 회사들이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비율을 보면은 어, 이 창고업에서 발생하는 게 이제 구십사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탁 경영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 운송도 삼 퍼센트. 그러니까 얘네 이 아메리콜드의 절대적인 수익은 이 창고업에서 나오고 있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메리콜드의 창고들이 어, 미국 전역 또는 globally하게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 이 지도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뭐 물류센터, 그 다음에 창고, 그 다음에 대여 시설, 그 다음에 대신 경영하고 있는 그런 어, 창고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쨌든 이, 이 무늬들이, 이 그림들이 있는 곳은 아메리콜드의 어, 비즈니스 섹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보시면은 미국 전역에 이렇게 굉장히 분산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고, 어, 뭐 호주나 아니면 뉴질랜드나 아르헨티나에도 이렇게 음, 아메리콜드의 어, 사업 영역이 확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아래 표를 보면은 미국의 백육십일 개로 가장 많고, 캐나다 일곱 개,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여섯 개, 뉴질랜드 일곱 개, 아르헨티나 두 개. 자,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거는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이 마켓 쉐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거는 미국 시장의 마켓 쉐어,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 얘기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어, 여기는 이제 글로벌 마켓이고요. 자, 보면은 미국 시장에서는 일 등이 이 리니지 로지스틱스라는 애가 삼십 점 일 퍼센트로 음, 일 위를 하고 있고요. 이 위가 이제 아메리콜드인데요. 어, 점유율이 이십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자, 리니지 로지스틱스하고 미국 시장 점유율이 한 이 점 팔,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삼 등하고 보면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역시 어, 리니지 로지스틱스가 어, 마켓 쉐어가 육 점 구 퍼센트 가장 높고, 이 등이 이제 아메리콜드 오 점 일 퍼센트, 둘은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 위하고는 차이가 많은 걸 알 수 있죠. 어쨌든 시장 점유율 자체는 미국 시장이나 아니면 글로벌 마켓에서 나쁘진 않은 것 같다. 물론 일 등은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일 등과 차이가 크지 않고, 그 다음에 뒤에 따라오고 있는 삼 등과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음, 괜찮은 어느 정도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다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은 요거죠. 이제 분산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얘네들은 여기 첫 번째 줄에 보면은 분산을 통해서 어, 수익의 변동성을 수익의 변동성을 줄이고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여러 가지 음식들 중에서 유제품만 어, 몰빵하게 되면은 이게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취급하는 품목 자체를 다양화함으로써 어, 이런 수익에 대한 어떤 변동성을 최소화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분산을 많이 할수록 좋은 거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 왼쪽에 그림을 보시면 얘네들이 취급하는 상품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걸 알 수 있어요. 어, 뭐 여기 닭도 있고 감자, 그 다음에 유제품, 돼지고기, 그 다음에 과일하고 채소, 그 다음에 베이커리, 소고기 등등, seafood도 있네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여기 보면은 계절성에 따라서 이렇게 변동될 수 있는 어떤 어, 수익의 수익의 변동성들, 이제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고 있다. 이런 얘기. 뭐 이걸 뭐 쉽게 생, 어, 설명한다면 얘들 취급하는 품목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다. 음, 그래서 그러한 분산을 통해서 어, 수익의 변동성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제적으로도 아까 나왔지만 아르헨티나, 캐나다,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등에도 얘네들이 지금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globally하게 어, 분산이 되어 있다. 물론 미국의 팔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 미국 내에서의 분산을 보면은 여기 뭐 Southeast 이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센트럴에 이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이스트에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웨스트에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고르게 어, 분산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분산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까 얘기했지만 distribution center도 있었고 그냥 창고도 있었고 이렇게 유형들을 통해서 역시 분산을 하고 있다. 어, 그러니까 취급하는 품목, 그 다음에 지리적인 분포, 그 다음 창고의 유형에 따른 분산, 이런 세 가지를 통해서 어, 변동성, 수익의 변동성을 낮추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구체적으로 얘네들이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보면은 일단은 여기 더하기 마크 보이시죠? 그래서 렌트하고 이제 저장비 이걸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창고 유지 관련 서비스 어, 그걸 합쳐서 이 웨어하우스에 대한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데 예를 들면은 렌트하고 스토리지 비용이 영 점 사이가 나왔으면 이 웨어하우스 관련 서비스를 제공해서 영 점 오팔을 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일 달러가 발생하는데 이 중간에 이제 빠져야 되는 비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게 보면은 어, 여기 보면은 렌트하고 스토리지 비용은 영 점 영육. 이제 여기에는 뭐 전기세나 유틸리티 비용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다른 이제 시설료 영 점 영팔 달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웨어하우스 관련 서비스 제공할 때는 노동력에 관련된 비용 영 점 사사, 그 다음에 다른 서비스 코스트가 영 점 영구. 자, 그래서 여기 아래를 보시면 아래를 보시면 어, 렌트하고 스토리지에서 영 점 이팔 달러의 수익이 발생했는데 마진율이 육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웨어하우스 서비스 제공에서는 영 점 영오 달러가 발생을 했는데 마진율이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에서 수익이 거의 이제 많이 발생하고 있다. 자, 그래서 총 영 점 삼삼 달러가 나, 어, 수익이 났는데 마진율은 삼십삼 퍼센트. 자, 이렇게 발생하고 있다. 자, 요걸 보면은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어, 어느 정도 계량적으로 좀 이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얘네들의 재무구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이제 왼쪽에 보시, 보시면 이렇게 간단히 나와 있고, 어, 총 기업 가치 팔천오백팔십사, 그 다음에 총 기업 가치분의 순, 어, 빚, 그 빚 비율이 이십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유동성이 어, 괜찮, 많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여기는 어, 만기가 곧 도래하는 어, 빚, 빚의 양이 미니멀, 어, 최소화되어 있다 이런 얘기가 나, 나와 있고, 여기 보면은 투자 등급 아이지 등급을 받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무디스에서 비에이에이 삼, 그 다음에 피치, 디비알에스 모닝스타에서 비비비. 어, 사실 얘네들은 찾아보니까 어, 그 정크 본드 바로 위에 등급이에요. 물론 투자 등급이긴 한데 어, 정크 본드 바로 위에 등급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투자 등급이기 때문에 어, 이 재정 상태는 안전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CapEx 관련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얘네들은 창고 사업이지만 이 CapEx 비용을 꾸준히 어느 정도 할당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어, 수익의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이제 CapEx, 어, 이렇게 CapEx에 할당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십 점 삼 퍼센트, 이천십구 년도에는 십일 점 팔 퍼센트. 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유지 보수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유지 보수 비용도 이천십칠 년에 십삼 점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 십이 점 삼 퍼센트, 이천십구 년도에는 십일 퍼센트. 이게 꾸준히 유지 보수 비용이 어느, 한 십 퍼센트 내외로는 계속 발생하고 있다라는 걸 아, 아실 수 있고요. 어, 단순 창고업임에도 불구하고 어, CapEx가 어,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계속 지출을 하고 있다, CapEx로. 자, 그래서 오늘 투자 인사이트 시간에는 어, 미국의 에프앤비 시장, 그러니까 식음료 시장도 이커머스와 발맞춰서 계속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하는 양이 많아지고 이러면서 이런 이 냉동 물류 창고 사, 어, 사업, 이게 굉장히 유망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어, 그 중에 미국 마켓 쉐어 이 등인, 미국 시장 점유율 이 등인 아메리콜드라는 회사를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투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아, 요런 산업도 우리가 한번 관심 있게 볼 수 있겠구나 라는 어떤 그런 샘플로서 이 회사를 소개해 드린 거, 거고요. 어, 관심 있으시면 좀 더 자세히 공부를 해보시고 어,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투자 인사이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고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